또 엘렌베르크 <laughs> 이번엔 강습이네. 자주 많고. 아, 아까랑은 완전 다르다. 아니 뭐 네로님 중계해볼래요? 이 정도 돼야 돼.
자, IS-8이랑 아군의 지금 30 402B까지 올리셨어요. 저기는 떼오사 라탱하고 경전차 구성하고, 사실 헤비 구성에서도 만만치는 않은데 문제는 상대편이 야이베카가 좀 더 구축전차 쪽에서 많거든요. 때문에 상대편이 방어 쪽으로 좀 더 유의를 할 겁니다. 그 점을 많이 기다려봐야 되고, 때문에 상대편 분들이 방어적인 조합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중대 전진.
일단 야이백이나 T30도 은근 내밀 수는 있긴 한데 나머지 전차들이 우선적으로 내미기는 그리 좋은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대부분이 서버 전차이기 때문에 그 점을 많이 감안해놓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520이
민감한데. 아, 지금 이킵 안 다셨죠? 이킵 얼른 달으셔야 돼요.
세일할 때 기다려.
이킵 세일 언제 할라는지 모르겠어.
세일 완전 기다리고 3천만
또 뭐 5월, 근데 어린이날 때 한 번 하셨어요. 언젠가 하겠지 뭐. 자, 라떼비어 경전차가 떴는데 나머지는 발견이 안 되고 있고, 불독이 저 정도까지 지금 불독이 앞쪽에 지금 있는 것 같은데, 역시 저렇게 지금 막고 있거든요. 근데 불독이 지금 스팟이 안 되고 있잖아요. 근데 저를 맞았다는 거는 후방 쪽에서 완전히 저게 플레이를 잡는 전차들이 몇 대가 있다는 건데, 아, 13이 떠졌어요 지금 중앙으로. 경전차가 지금 13이 떠지는데 T71이랑 13이랑 맞다이 하면 당연히 T71한테 질 수도 있어요. T71 불났고.
320은 바뀔 것 같아요.
아, 아쉽게 못 잡았고요. 위쪽으로서는 54랑 카나본하고 나쁘지 않게 상대편 옵니다.
들어왔네.
헤비라인 쪽에는 402B랑 E5에서 라인 붙이는 데는 좋겠지만은 교전 위치가 아주 좋은 편은 아니에요, 사실. 이쪽도 사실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쪽에 야이백이 알았어.
보통 야이백이 반대편을 가니까 모르셨는데, 네, 이수 떴고요. 이수 떴고 54 카나본에다가 이렇고, 이러면 T30이랑 바펜 45도 어디 간지 좀 잘 봐야 되고, 헤비 상대편 떼오사나 이런 데도 잘 지켜봐야 되고. 아, 불독 위험한데. 불독 오래 못 버텨요 저거. 아, 불독 계속 맞아요. 불독 경전차 살아야 되는데, 아, 이거 못 살겠다 이건.
근데 떼우사 많이 나와.
떼오사, 아, 떼오사 중앙에서 바샤가 때리는 거예요.
아, 중앙에서? 그러네. 아, 그렇네. 아, 이야기 맵이네.
중앙에서, 아, 중앙에서 바샤가, 아이고. 아, 잘
이거 내가 여기로 내가 여기 지금 중전 3대밖에 없어가지고 못
아니, 뭐 중전에 이제 뭐 방어는 402B랑 T115는 막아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걱정되는 게 자주가 전부 다 여기 있으니까.
그게 좀 걱정인데, 그렇다고 뭐 딱히 어떻게 할 도리가 없어요, 솔직히 지금은. 상대편 물론 지금은 아군 중형분들이 많이 돌아다니면서 스팟 뛰기 전까지는 무선적으로 놔주기도 어려운 상태고, 중간에 오사라탱이 130 하나 붙는데 130 하나 맞다이 하면 집니다.
바로.
감안해줘야죠. 오케이. 많이 맞고 있고. 130 순간 화력 좋아요. 물론 오사라탱도 장난, 이거는 M535가 그냥 다 날려버렸어요.
아, 이거 아.
<laughs> 그냥 오사라탱 쏘면서 130까지 다 한꺼번에 날려버렸어. 그런데 이러면은 사실 아르페님이 더 사실 손해죠. 왜냐하면 상대편 경전하고 충분히 잡아낼 수 있는 걸 자주번에 맞아버리면서 결국 했던 거라서 이건 사실은 조금 더 손해예요.
아, 이거 275가 너무
275도 상태가 안 좋고.
275랑 275
아니요, 275 아예 빼야 돼요. 275도 1820p면은 스톡 포탑이거든요. 하나번 포인트 콜다운 하고 있고.
저건 안 뚫리겠다. 아, 그러니까 나는 이게 속도가 걱정되는 거예요.
지금 275도 저 정도 피 깎이려는 게 뭐에 맞았는지 모르겠다면은, 아니 이수 맞을 수도 있어요, 저 각도면은.
자주 맞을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지금 여태까지 한 번도 스포츠 안 했으니까 어떻게 찔러보고 싶은 것 같은데 지금 시작 때문에 안 되면
슬슬 상대편들이 지금 이제 슬슬 오고 있거든요. 54 떴고, 54가 중간 쪽에 떴고, 275가 지금 54 때려갖고 라이메탈 잡아냈어요. 중간에 이야기님이 지금 T7을 잡아냈고요. E5랑 야이백 전진을 이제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헤비라인도 이제 슬슬 껄떡대기 시작해요. 슬슬 껄떡대고 T34랑, 이제 T34, 이야기님이 T34한테 지금 물려있는데 T34 쏠 수 있을 건데 살짝만 살짝 내봐요. 슬슬 지금 이야기는 장전 중이거든 지금. 나이스 샷.
제대로 맞췄습니다.
조금 상대편을 제압해놔야 돼요. 라떼비 일반타 관통력으로서는 IS-8 정면 쪽이 약간 힘듭니다. 근데 문제는 T34가 좀 있어서. 예, T34 맞죠 지금?
그러니까 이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한 번 더 했다가 자주 맞아.
네. 이제 예, 지금 그렇다고 이야기님이 먼저 내밀 수는 없어요. 그렇다고.
그러니까 저 여기가 거기만 맞을 것 같아요.
이야기님이 정리하러 가는 것 같고요 또. 예, 맞죠. 정리를 하고 계시죠? 라떼비랑 오케이 잡아냈고, 라떼비까지 잡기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이렇게 갈게요.
예, 예, 헤비란 망했고.
헤비 라인이 더 버티기 힘들고, 이제 그렇다고 헤비 라인 쪽을 지금 지원해주기도 쉽지 않은 상태예요. 지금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저도도까지 밀렸으면 사실 나머지는 반대편 섬쪽 지대는 포기해야 돼요. 지금 50120하고도 반대편에서 지금 자주포가 다 못 살려냅니다. 어지간한 거는 지금 M535도 빨리 빠졌어야 되는데 지금 못 보고 있는 거고요. 50120도 그냥 빠지는 게 더 낫습니다. 지금은.
맞아.
지금은 이미 늦었고요. 57헤비하고 이제 그냥 건물 끼면서 상대편 오는 애들 잡으면 야이백 잡혔어요. 천천히 기다리면서 상대편 먹을 준비를 해야 되고, 여기는 50120이 지금 약간은 코어 쪽으로 좀 더 버티고 있고요. M535가 그냥 직사로 그냥 간 건데 상대편이 그 정도가 될 정도 여유가 있어요. 지금 그게 문제야.
적제압이 피격됐습니다.
이런
궤도 피격.
역티 적절하게 하고 있고. 예. 물론 재수없게 탄약고 맞아 또 맞으면 터질 수도 있긴 한데.
지금 오히려 나 때문에 얘가 지금 살았어요.
어?
이거 <laughs> 아, 이러면 이겼겠다.
<laughs> E5 미끄러졌어. 아, 이건 큽니다. 아, 이거는, 이건 컸어요.
남은 시간 3분인데
이건 E5가 미끌렸나봐, 저게. 저러면은 3분 동안 남았는데 저거 뚫어내야 되는데, 57헤비 혼자서는 저걸 못 뚫어내거든요?
3분 있으니까.
예. 아, 이거 그냥, 이쪽에 지금 50120은 못, 아마한테 50120을 살리기는 살려야 되거든요? 57헤비 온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 고쳐요, 고쳐, 빨리. 고치고 57헤비 잡으면 됩니다. 57헤비 탄 다 썼거든요. 오케이. 정확하게.
적 전차 제압.
자, 반대편 바펜사하고 사슴 주의하고요.
계속 공격하겠음. 이상.
그냥 시간 버티기만 하면 됩니다. 반대편 그냥 이쪽 가세요. 0번 가세요, 그냥. 0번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0번으로 가. 지금 시간 버텨야 돼요. 캡 쪽으로 상대편이 와야 되기 때문에 반대편에서가 지금 어느 정도, 아, 근데 이쪽에 T30 왔네. 지금 T30하고 이쪽에 있고 주의하시고요.
아, 씨. 안 되겠다.
아, 와리가리. 이런. 지금 좀 버티기가 약간 좀 빡십니다.
1분 동안 남았고 1분 동안 상대편들이 맹공을 할 건데 어디를 내비든 간에 있어서 상대편들이 다 쏠 수 있도록 지금 각도를 다 준비해놨어요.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바샤분이 지금 1, 2번 쪽 정리하러 갑니다. 바샤분이 1, 2번 정리하고 약간 후진해서 자리 뺍시다 그냥. 다른 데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쪽에서 해봤다. 아이고.
표적 처리 확인.
자, T30 왔는데 T30이 두 방 맞으면 죽어요. 예, 저거 충분히 T30 처리할 수 있겠다. 카나본 가고 이수 같이 오는 게 조금 걱정인데.
아, 근데 그때 안 가도 되지 않을까?
네, 안 가도 돼요 지금. 아, 이쪽엔 정리가 됐겠네. 바샤분 했으니까 이쪽으로 자리 잡아요. 이쪽으로 이렇게 세로 해가지고,
이렇게? 그럼 자주 맞지 않을까요?
지금 T30 캠 못해요.
그건 안 돼요.
관통 성공.
튕겼다. 예. 카나본 한 대 맞아도 걱정 없죠. T30 살기 위해서 살아서 빼고 있고요. 그대로 돌려서 나이스 샷.
적 전차 제어. 계속 공격하겠어.
네, 이건 이수예요.
이상.
1분 남았고 상대편 다 잡아야 얘기입니다. 상대편 다 잡아야 얘기인데 여기서 부모님이 그냥 죽지만 않고, 자주가 여기 있어요?
움직일 수 없습니다.
잠깐만, 자주가 여기 있는데? 일단 그냥 안 맞는 게 좋겠어요, 이러면 그냥. 바샤분이 지금 이수분하고 돌아다니면서 하고 있고요.
궤도 수리 완료.
예, 그냥 안 맞아야 돼요, 지금은.
움직일 수 있습니다.
30초 남았습니다. 30초 동안 그냥 살고만 버틴기만 있어도 돼요, 지금. 교전 그냥 피하는 게 낫습니다, 이러면. 상대편 스플래시에 좀 주의하고. 피가 2 남았어요. 아, 냅두세요, 뭐. 그렇죠. 한두 번 다니고. 자, 그래도 10초 남았고 충분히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방어 쪽으로서 일단 충분히 활약을 잘 해놨기 때문에 그대로 게임이 끝났고요. 역시 방어 쪽이 특히 지금 바샤티 형분이 발품을 많이 파셨어요. 덕분에 많이 잘 이겨냈습니다. 지금은 이겨낸 것도 물론 바샤분도 잘했지만 나머지 하시는 분들이 욕심을 좀 덜 부려가지고 오는 사람들 잘 데미줬다는 것도 컸고, 조금 402 비하고 헤비분들이 댐질은 조금 아깝겠는데 뭐 상대편이 강해서 그렇다고 생각할게요.